스파이크 설치.
구독과 좋아요는 눌렀지?
죽으시면 제가 만져드릴게요.
만져드린다고요?
네. 빨리 죽어주세요. 세이지, 나랑 눈 마주쳤네?
우리 세 명이서 하는 거야?
아, 세 명이서.
나볼까?
아, 나 여자친구도 좋아.
왜 남자 한 명 데리고 올까?
좋은데?
입담이 안 좋아서.
너 결혼하자는 거지?
나도 어떻냐고.
바보.
하늘이 예쁘네요. 그때 그분이 맞으신가요?
네, 길고 굵직한 칼을 봐줘.
나 욕탕에 있는데.
너 나 쳐다봤네?
버리면 돼.
야, 세이지.
<laughs> 아니야, 그래도 총알이 더 빠르지.
이거 너랑 닮았다.
그 마이크 안 켜지는데?
여긴 우리 땅이야.
이거 너랑 닮았다. 아, 참네.
여기야.
시작이다. 공포를 맞이해라.
에? 선생님?
공포를 맞이해라.
왜요?
방금 뭔가 이상한 그림을 봤어요.
뭔 그림이요?
시작.
어때요?
복슬복슬한데?
만져보실래요?
아, 저 스카이 만지고 싶어요.
<laughs> 선생님 얼굴.
야식꾸리한데? <laughs> 표정이 <laughs> 딱 바이퍼 엉덩이 볼 때. 선생님 뒤돌아보세요.
시작이다.
<laughs> 야,
아, 부끄러워.
그거 우람하네?
안 돼요. 아. 아니, 그 길쭉한 걸로.
길쭉한 가지. 어?
어머나. 제 총알 없어요.
먼지로.
총알 먹으러 간다.
한 명 남았습니다.
메인 조심.
벽을 세웠어.
어? 아, 빵꾸.
궁극기 준비 완료.
아, 까비.
아니, 아, 진짜 빵꾸에 당황해가지고.
헤븐 조심해요.
다정하시네? 아우, 시네.
장막 생성.
하나 처치. 아군이 한 명
어!
까비.
남았습니다.
까비?
까비요. 야, 오메나 스킨 줘봐. 자, 일로와요. 선물이에요.
녀석들을 거덜내주지.
제가 힘들게 구해온 거예요.
사냥 시작이다.
어디 도망쳐봐라.
어, 막으신 거?
<laughs> 사랑해요, 그들. 로맨틱하네.
어, 저도요.
예식장 어디로 잡을까요?
예식장,
그래.
레이나님, 뒤돌아봐요.
네. 네.
야! 아, 일어나주세요. 야, 아, 허벅지까지 보이네?
어디까지 보시는 거예요?
<laughs>
재장전.
나이스. 어,
장벽 설치. 시야를 훔쳐주지.
<laughs> 귀엽다.
원숭이가 된 느낌이야.
<laughs> 엉덩이 봐.
우리랑 겨룰 실력이 된다고?
어때요?
넣어봐도 돼요?
착각은 금물이야.
네.
<laughs> 야, 탐스럽네.
어때요?
이거 선생님 닮았어요.
미야옹.
<laughs> 와, 진짜 잘하신다. 역시 노래하는 고양이.
해치워버리자고.
<clears throat> 아, 근데, 어? 나 알려줬나?
예.
응. 아, 그런가? 아야.
어머나, 저희 같이 죽었네요.
연막 투하.
하던 대로 하고 쉬러 가자고.
그래요, 빨리 쉬러 갑시다.
에?
<laughs>
아, 저 가야 되나요?
어? 그 소리는 아닌데? 저희 같이 쉬러 가야죠.
아, <laughs> 음.
별로 아프다.
아파요?
와 하면 나을 것 같은데.
에?
시야를 훔치겠어.
어,
재장전 중. 뒤에서 적 발견.
와!
하나는 됐고.
어디 가요?
어디론가 가는데 따라오시죠.
어, 어?
<laughs> 아, 왜 이렇게 귀엽지 이거?
네, 감사합니다.
녀석들을 가둬버려 되도록.
아, 눈 안 마주쳐야지.
헐. 와, 진짜 너무해.
괜찮아.
나 안 괜찮은데?
나 괜찮아.
나 안 괜찮아.
괜찮아.
재장전 중.
넣어, 넣어. 가자, 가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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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그래 그래, 뛰어 뛰어. 돼지야.
야, 네가 먹으면 어떡해. 돼지는 난데.
맞아 맞아.
기절봇 출동.
아, 제트 눈치 못 쳤다.
세이지랑 어울리는 캐릭이 아이소밖에 없는데 아이소가 없네.
아, 세이지랑 어울리는 피닉스. <laughs>
피닉스?
그냥 앉아서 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벌써.
조심해.
아니, 여기가 어디라고?
아, 뜨거워.
어? 신음소리 난다. <laughs>
공수 교대.
아, 역시 신음소리 잘 내시네.
맞아요. 또 야옹 소리도 잘 내요.
<laughs> 그래 고양아.
냥. 어, 어, 놀래라.
아이, wall shot wall shot wall shot.
<laughs>
뒤에 뒤에 뒤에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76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드 있어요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야, 해체.
나이스.
나이스.